아, 하도 기다렸더니 당을 떨어지네. BMW 날 당 떨어지게 만들지. 통통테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영입니다. 비엠더블유가 제네바 모터쇼에 출전을 하려고 했었던 새로운 전기차 EV 컨셉트카 아이포를 공개를 했습니다. 제네바 모터쇼는 취소가 됐지만 자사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서 이렇게 차량을 공개를 한 건데요.
Guten Morgen, good morning and welcome.
이 모터쇼가 취소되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자체적으로 생중계를 하는 게 그닥 아주 많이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나올까 굉장히 기대를 했었어요. 청중도 뭐 관람객도 하나도 없는데 차량을 과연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그게 굉장히 궁금했는데 일단 장소도 바뀌었어요. 제네바가 아니라 독일로 넘어갔습니다. 비엠더블유의 본 고장이죠. 독일에 있는 이 비엠더블유 그룹 디자인 스튜디오의 한 여성이 등장을 합니다. 이 금발머리 여성이 나오더니 막 나 너무 설렌다, 드디어 아이포를 뭐 공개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디자이너를 또 찾아가요.
Come to Munich. We are right now here at the B M W Group Design Studio, where some of the best automotive innovations were born, and I'm so excited to be here because hi, nice to see you.
이 외관을 담당하는 디자이너에게 전기차의 외관을 만들 때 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는 이런 질문도 하는데요.
Yeah, nice to meet you. You're in charge of the interior design, right? Yeah.
이 디자이너는 강한 heritage, 강해 보이는 강인한 모습과 좀 아이콘적인 것, 비엠더블유만의 그 색깔 아이덴티티를 드러내는 것, 어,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면서 또 이번에는 소재 관련된 얘기를 또 들어요.
We strong heritage, and but we are for this car, it was also Svenja, can you tell me what do you like here?
이제 외관에서 들어간 소재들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내부의 가죽 시트는 이런 걸 쓰게, 쓰게 할 것이다 라는 것들.
Sure, this is the collection of materials we use for the car. So, for example, we wanted to create a super modern, um, but warm. This, for example, is the microfiber we used for the seat.
그러더니 또 차량의 실내에 관한 포인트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듣고요.
Define transform.
그리고는 새롭게 바뀐 계기판 디스플레이를 또 보여주면서 이렇게 첨단 사양 측면에서도 어떻게, 어, 발전을 시켰는지를 또 궁금증을 계속 자아내고 있습니다.
Looking forward transform um, has significantly elegance and softness that uh, creates also a great harmony between the digital content and the entire
자, 그러면서 차가 드디어 공개를 하기 전에 새로운 장소로 이동을 했는데요. 어떤 양복을 멋지게 빼입은 신사가 한 분 나오시죠.
Guten Morgen, good morning, and welcome to the B M W Group.
비엠더블유의 신임 회장입니다. 작년에 부임을 한 올리버 집세인데요.
This is the time of the year we usually meet in Geneva, and it is unfortunate that this year we're unable to do so.
어, 젊은 리더죠. 나오자마자 뭐 제네바에 못 가서 뭐 속상하다. 하지만 우리 비엠더블유는 안전이 중요한 차이기 때문에 이 스위스 정부가 이 모터쇼 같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런 행사를 금지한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인사말을 엽니다.
However, safety is always our highest priority, and we fully understand and respect the decision taken by the Federal Council of Switzerland. B M W Group, we believe in the power of choice, and electromobility is an important part of that.
비엠더블유가 앞으로 전기차에 많이 집중을 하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비엠더블유 그룹이 이미 전 세계에서 한 오십만 대 가까이 전기차종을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죠. 특히 앞으로 이십삼 년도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삼 년 안에 스물다섯 종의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죠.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아마도 순수 전기 자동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아이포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Ladies and gentlemen, the Concept i four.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i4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This four-door
비엠더블유의 아이쓰리가 굉장히 역작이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잘 만들어진 차인데 아쉬운 게 이 주행거리죠. 주행거리가 좀 짧은 녀석이었는데 요번 아이쓰리의 후속 모델인 이 i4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부터 획기적으로 늘렸죠. 거기다가 아주 눈길을 끄는 디자인이 더욱 돋보이기도 하는데요. 와, 등장부터 일단 헉소리가 나는 색깔이 특히 눈에 띕니다.
With an electric range of up to six hundred kilometers forty W
샴페인 골드 색상이죠. 어, 순수 전기차 컨셉트카인데요. 디자인으로 압도합니다.
powered by our fifth generation.
특히 측면부의 휠의 이 조각 형태로 드러난 모양새가요.
And moreover, the development and production of eDrive is done in-house as well as battery cell research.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전기차의 그 못생긴 휠이 아니에요. 아주 눈길을 끄는 멋스러운 디자인이고요. 측면부에서 보면 overhang이 굉장히 짧습니다.
eDrive offers thrilling performance up to five hundred thirty.
이 역시도 전기차의 어떤 투박한 느낌을 많이 어, 제거한 그런 형태죠. 좀 fastback 디자인으로 이렇게 유려함도 증가된 그런 형태입니다. 아이쓰리가 해치백이었던 것과 달리 아이포는 이 four 도어 쿠페 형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더욱 양산차의 느낌도 주면서 강인한 느낌도 살아납니다.
Never have to compromise driving pleasure and sustainable mobility.
전면부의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클래식한 kidney 그릴이 아주 크게 드러나고요.
Every B M W will drive like a true B M W.
위아래로 굉장히 크네요. 헤드라이트도 날카로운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The B M W i four will be and I can assure you and our customers, we will fulfill tough European regulations for twenty
후면부는요, 제가 독일에서 봤었던 신형 엑스식스처럼 굴곡진 형태로 드러나 있어요. 비엠더블유사에서는 이 후면부의 굴곡진 형태가 그 남성의 근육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길 바란다라고 하는데요. 외관 지-, 디자이너가 앞에서 살짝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강인한 외관을 드러내기 위한 디자인적 요소로 보이죠. 모듈형 아키텍처가 적용이 됐고요.
driving pleasure, sustainable mobility.
변속기나 전자장치를 그 하나의 housing으로 이렇게 packaging을 해놔서 새롭게 적용이 됩니다.
Every B M W will drive like a true B M W. The B M W i four definitely be
그렇게 되면 전력의 밀도도 증가하고 중량도 낮아지고 제조 공정도 단축되고 그런, 어, 이점들이 생기죠.
We will build this great car right here in Munich, and I can
플랫폼이 새로워지다 보니 이 외관 자체에서 주는 압도감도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실내 역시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물론 컨셉트카이기 때문에 더더욱 좀 화려한 느낌이 드는 것도 있어요. 일단 디스플레이를 보니까요, 벤츠가 좀 떠오릅니다.
We have reinterpreted the B M W typical cockpit layout in a very clean and modern way.
벤츠의 최근 신차에 들어가는 이 연결된 형태의 디스플레이예요.
You now find a curved touchscreen enveloping the driver.
계기판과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쫙 연결된 형태. 특히 D컷의 steering wheel은 아주 독특합니다. 약간 우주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실내에 차용된 골드 색상의 느낌 때문에 럭셔리한 느낌이 살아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center fascia에 있는 이 크리스탈 부분은요, iDrive 시스템을 조정하는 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실내가 부드럽다기보다는 강한 느낌이 더욱 강하네요. 아이쓰리에 비해서 성능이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되는데요. 일단 팔십 킬로와트시의 배터리가 탑재가 됩니다. 제로백이 약 사 초 정도로 굉장히 빠른 차가 될 것 같고요. 최고로 한 오백삼십 마력까지 출력을 낼 것으로 보여요. 거기다 새로운 오 세대의 배터리 팩이 사용이 됩니다.
Part of that is sound, giving the driver direct feedback to his or her input.
현재 그 비엠더블유 이브이에 사용되는 이 삼, 사 세대의 배터리 팩보다 크기가 작아졌어요.
B M W designs Cooperating with Hans Zimmer to create some truly iconic and modern soundtracks for our automotive.
그래서 차량 바닥에 효율적으로 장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고속 충전 시스템도 지원하는데요.
Hans Zimmer is well known for his film music and is a multiple Grammy and Academy Award winner.
백오십 킬로와트로 급속 충전이 가능해서 삼십오 분을 충전을 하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된다고 하네요.
He's a great source of inspiration for us at this crucial moment in time in this mobility-as-fuel hub.
현재 i3 같은 경우는 백 킬로미터를 주행하는데 십칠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So now, let's watch a short movie and hear what the future sounds like.
충전을 하기까지요. 그런데 이 i4 같은 경우는 어, 육 분이면 백 킬로미터가 되고요. 최종적으로 가능한 주행 범위가 국제 기준이긴 합니다만 육백 킬로미터까지 된다고 하네요. 서울, 부산을 가고도 충분히 남는 정도의 길이죠. 전체적으로 강인한 외관과 또 실내가 눈길을 사로잡는 전기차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의 i4인데요. 아직 컨셉트카로 공개가 됐기 때문에 최종적인 디자인은 이천이십 년 말, 올해 말에나 아마 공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생산은 내년이 될 것 같아요. 내년에 독일에서 생산을 시작을 하고 출시를 하기까지는 또 시간이 그만큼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쯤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곳곳에서 이 차에 대한 그 실제 양산차 모습들이 이렇게 스파이샷으로 포착이 되기도 했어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본 이 아주 화려한 컨셉트카와는 사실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컨셉트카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으로 안전 규정에 맞춰서 외관과 또 실내가 디자인이 새롭게 재편이 되겠죠. 실제 양산 차량이 또 어떻게 나올지는 계속 또 올라오는 새로운 소식이 있는 대로 정리를 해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제네바 모터쇼에서 비엠더블유가 공개하려고 했던 순수 전기차 EV 컨셉트카의 모습 살펴보셨고요. 다음 또 다른 브랜드사도 집중하면서 어떤 신차, 미래차를 내놓을지 지켜보고 있겠습니다.